오늘은 맑은 시작이 좋아 문을 열면 시원한 바람이 날 반겨주는 것만 같아.
와, 봄입니다. 봄이에요. <laughs>
Oh, 설레는 아침 춤추듯 가벼운 발걸음 신나는 이 리듬 하나 둘 뭔가 떠오를 것 같아. Oh really you're my sunshine. 눈부신
푸르른 나무와 새소리가 반겨주는 곳. 제주시 한경면에 위치한 저지곶자왈을 찾았습니다. 숲의 초입부터 봄 기운이 가득 느껴졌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지곶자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진짜 여기는 정말 올 때마다 와, 공기도 좋고 시원하고요. 왜 제주의 허파라고 하는지 단번에 알 것 같아요.
예, 곶자왈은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시는 공기 정화를 해주고요. 피톤치드라는 좋은 물질을 내보내주고, 그리고 이 곶자왈에는 개가시나무처럼 멸종위기종들이 살아가고 있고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네, 가볼까요?
네, 가볼까요? 자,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마을 해설사님 안내에 따라 숲으로 들어가 볼까요? 수만 년 전 용암이 흘렀던 이곳에 나무들이 자리하면서 천혜의 숲을 일군 곳. 저지곶자왈은 제주의 곶자왈 중에서도 다양한 식생으로 손꼽히는 곳이죠. 아름다운 새소리와 코끝을 감싸는 숲향기에 취할 때쯤 큰 나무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나무가 개가시나무라는 아이인데요. 환경부 지정 멸종위기 2급으로 보호하고 있는 나무인데요. 과거에는 제주 곶자왈이 많이 자라던 나무 중 하나였다고 하네요. 근데 집을 지을 때 목재로 활용을 하면서 많이 벌채되면서 급격하게 그 개체수가 줄어들었다고 해요.
수백 년 이상 숲을 지켜온 이 개가시 나무는 국내에서도 제주에서만 서식하는 희귀 식물이죠.
아유, 또 멸종위기종이라고 하니까 귀한 나무 꼭 직접 보러 가야겠어요.
네, 추천합니다. 4월이 지나면 꽃이 핀 개가시나무도 볼 수 있대요. 그 모습을 상상하며 발걸음을 옮기는데 어디선가 꽃향기가 나더라고요.
엄청난 군락지가 있어요. 저지곶자왈에는 이렇게 백서향 군락지들이 이곳저곳에 많이 있는데요. 다른 곶자왈도 물론 있겠지만 이렇게 군락을 이루는 데는 아마 여기 저지곶자왈이 유일할 거라고 제 생각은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봄이 시작되는 3월이면 꽃을 피우는 백서향 군락지인데요. 새하얀 꽃잎과 향기로 탐방객들의 마음을 빼앗는 곶자왈의 매력 덩어리죠.
와, 향기가 얼마나 좋길래 발길을 잡을 정도일까요? 궁금한데요.
그래서 저도 맡아봤죠.
자, 향을 한번 맡아볼래요?
와. 와, 향이 정말 좋네요.
예, 지금은 이렇게 있지만은 내년에는 군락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을 때 축제도 할 거니까 그때 꼭 놀러 오세요.
그러면 멀리 천리에서도 이 백서향 향기를 맡고 제가 이렇게 놀러 올게요.
그렇죠. 입구 그래 와주세요. 입구에서부터 아주 확 달라집니다, 향이.
봄 기운을 만끽하러 온 탐방객도 만났는데요. 아름다운 풍경을 찍으며 봄이 온 곶자왈의 모습을 간직합니다.
이곳을 이대로 지금 개발하지 않고 지켜지고 있고 우리가 걸을 수 있어서 이런 선물, 자연 선물을 마음껏 받을 수 있어서 감사했고 이대로 계속 지켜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지곶자왈의 자연을 감상하며 걷다 보면 우리의 아픈 역사가 담긴 볏바른궤가 나오는데요. 거대한 암반 밑에 형성된 작은 동굴이죠.
여기 이 동굴은 제가 어렸을 때는 놀이터였어요. 그랬는데 커서 알고 봤더니 이곳이 그 4.3 때 마을 주민들이 숨어서 지냈던 곳.
4.3 발발 당시 군대와 토벌대를 피해 주민들은 이 작은 동굴에 은신해야 했죠. 이 동굴에선 당시에 처참했던 주민들의 상황을 보여주는 유물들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죽음의 공포 속에서 숨죽여야 했던 주민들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느껴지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오랫동안 4.3이 끝날 당시 전까지는 일부 숨어 지냈다고 들었고요. 많은 희생자들이 저기 이 근처에서 다 당했다고 들었어요.
곶자왈은 제주의 생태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가까이에서 4.3의 역사까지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알았어요.
예, 맞습니다.
곶자왈 곳곳에 새겨진 우리의 아픈 역사를 되새기며 다시 숲을 걸어 문도지 오름으로 향했습니다. 오름 정상에서 광활한 곶자왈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도 참 색다른 매력이었는데요.
곶자왈에서 제주의 봄을 제대로 만끽한 것 같거든요. 숲의 소중함도 배웠고요. 다시 한번 4.3에 대해서도 되새기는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저지곶자왈을 우리가 잘 지키고 보존했다가 우리 후손들에게 오래도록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푸르른 저지 곶자왈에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봄의 향기에 취하고 숲의 포근함에 휴식을 취하는 시간. 제주의 진면목을 느끼러 저지 곶자왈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